성도 여러분과 함께 만드는 뉴스, 내 손 안의 TV 클릭뉴스입니다. 오늘은 작은 예배 처소를 소개해드리겠는데요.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작은 예배당 안에 찬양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며 하나둘씩 메아리 칩니다. 이곳은 바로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개척교회 현장이자 하나님을 향해 선포하는 공간입니다.
하나님의 제자로서 많은 자들을 구원시키는 것이 교회의 설립 목적입니다. 또한 많은 자들에게 덕을 세우며 이웃과 더불어 하는 교회, 또한 성도들과 일치 하나가 돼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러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목사는 삼 년 전 이곳에 터를 잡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며 달려왔습니다. 가족처럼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삶을 공유하는 이곳은 물론 큰 성전은 아니지만 하나님과 교제하는 약속의 땅이자 거룩한 믿음의 공간입니다.
사모로서 아내로서 어, 기도로 돕는 배필밖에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교회는 작은 숫자지만 그들의 가정을 하나하나 개인 하나를 어, 매일매일 새벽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 기도할 때마다 한 가정 한 가정이 변화되는 모습을 볼 때 너무나도 감사하고.
다음 세대를 위해 공간을 만들고 함께 뛰놀며 예배에 참여하는 아이들이 한정되어 있지만 이곳의 아이들은 누구보다 더 하나님을 예배하며 사모하는 신실한 자녀들입니다.
아이들은 이해하기 힘든 예배를 어린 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는 어린이 예배 시간에 성경책을 읽고 그 내용을 이야기로 들음으로써 아이들의 흥미와 신앙심을 더욱 깊게 느끼게 됩니다.
우리 교회는 어른 아이 모두 서로를 배려하며 존중하는 가족 같은 분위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피로 섞인 가족은 아니지만 작은 예배당 안에 믿음으로 뭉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한 가족으로 슬플 때나 기쁠 때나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부흥의 씨앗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